레포데 하겠다, 레포데.
가을홍 세이브 물결표님 추천 좋아 좋아.
배그에서.
자, 여기서 브금 틀어놓고 진짜 좀비 모드 하면은, 아, 리얼.
네네.
하늘에서님 추천 좋아 좋아.
꿀 컨텐츠. 갑니다. 이거 박을 거예요, 저기. 바로 싸우실 준비하셔야 돼.
아나저님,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들이받겠습니다. 조심. 갑니다. 바로 앞에 해우소 보여요, 지금. 오른쪽 집에 있고요. 내리세요. 저 차 버리고 올게요. 안개맵은 차를 버리세요, 님들. 대놓지 말고. 잘 보고 있다가 가까이 오면 쏘죠.
오케이.
월맵으로. Oh, no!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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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Hey, bro! Wake up!
어때 백거 상상이야 아내분이
어디, 어디, 어디,
Wake up!
이약진님 추천 좋아 좋아.
어디?
이쪽 뒤만 확인하고 이 능선에 올라가면 돼요, 저희.
오케이, 오케이,
얘네만 다 정리하면 돼요. 요쪽, 요쪽. 뒤만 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풀도핑 언제?
쟤네들 우리 풀도핑 30초.
풀도핑 언제? 30초. 오케이, 오케이.
바람돌이 오지랖 대마왕 추천 좋아 좋아.
얘네 이제 뛰어올 거예요, 요쪽에서.
어디, 어디?
총소리 많이 들렸거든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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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기 소리, 송기.
뒤에도, 뒤에도, 뒤에도.
뒤, 345, 345.
저 해우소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어, 거기, 거기. 345.
전 정면 볼게요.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저 등대 쪽에서 엄청 싸우는데. 도핑할게요.
오케이.
이제 약 없어요.
어, enemy, enemy, enemy. 345, 345, 345, 345. 온다, 온다, 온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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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걔네 계속 보세요.
둘, 둘, 둘.
걔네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저 등대 쪽 보는 중. 걔네도 와야 되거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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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리한테 와요?
붙었어요, 붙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4099님 추천 좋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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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아래.
오케이, let's go. 하나 더, 하나 더.
기절, 기절, 기절. 돌 뒤 last. 다운, 다운.
Nice, nice, nice.
둘 다 삼뚝. 둘 다 삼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뒤에 거 먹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hat? 여기 소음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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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음기.
저 챙겼어요, 챙겼어요. 오, 황금 고블린. 로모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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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bro. Let's go, bro. 이따이.
이따, 이따요.
슈퍼 이따이, 슈퍼 이따이.
화정 물결표님 추천 저하저.
슈퍼 이따이. My God. I'm die. I'm die, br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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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았음.
내가암님 추천 저하저.
등대에서 또 내려온 애들 있거든요. 120.
아까 여기 버기, 아까 여기 다시야 지나간 거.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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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걔, 걔네, 걔네, 걔네. 있어, 있어, 있어. 앞에 있어요.
오케이.
있어. 오케이.
약 많아요, 혹시? 약 많아요?
약 316, 316.
316? 오케이, 오케이. 저는 415. 이제 엎드려서 기어다니면 돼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슈르륵 쩝쩝 성모님님 추천 저하저.
정면으로. 저 수류탄하고 많음.
오케이.
아, 이 타이밍에 차 타는 거 안 좋은데.
붕붕가 사운드, 붕붕가 사운드.
상남자백곰님 추천 저하저.
저 도핑하고 뛸 준비해야 돼, 우리. 근데.
오케이.
이제 오지고요.
유아레인저 후 등산탈출 메이 플레가장 성반제오리 건빠 초이 물결표 92 남자님 추천 저하저.
추천 고맙습니다. 아.
브로, 저기 긴다, 긴다, 하나 긴다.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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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마법의 성보시 영통마법님 추천 저하저.
SE, SE, SE. 넘어갔음. 능선 넘어갔음.
아우, 오씨, holy shit.
SE.
깜짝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진탑 79 S2 8장 5882만 8585 롤로아
우리 뒤쪽 봐야 돼요, bro.
오케이.
신선동무님 추천 저하저.
여기, 다시야, 다시야 사운드, 다시야 사운드. 다시야 쪽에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케이. 쌩 까고, 이제 SW로 갑시다.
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다, 있다, 있다. 255.
대륙 기사 부자모마님 추천 저하저.
Let's go, let's go. 오, ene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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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S.
우리 자리 뺏어야 돼.
우리 뒤, 우리 뒤, 우리 뒤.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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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Nice, 사망. 기절이야, 기절이야. 야, 하나 더 있어요. 제 쪽에 하나 더 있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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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Bro, 뒤조심.
푸른구멍 시은님 추천 저하저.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와야 돼, 여기, 여기.
오케이, 컷, 컷. 오케이,
하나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요, 참고로.
오케이, 오케이.
미안한데, 나도 안 보여요. 나도 실루엣 보고 쏜 거야. 안 보여. 씨. 뭐야, 쏘지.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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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전은 기본님 추천 좋아 좋아.
레드불 한 잔만. 레드불 한 잔. 저 돌멩이 쪽이 상당히 수상하다.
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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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돌멩이 바로 앞에!
어디? 어디?
240. 뛰어다니고 있어, 기어다니고 있어, 240.
오식스님 추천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나 쏜다. 정면, 정면. 저 살릴 수 있어요, 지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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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히든23님 추천 좋아 좋아.
What? What? What?
저 돌 뒤 있음. 돌 뒤, 돌 뒤. 아예 쌩 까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싸우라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치 확인 다 됐어요. 예, 시체 얘는. Nice, nice. 저 건너편.
건너편, 건너편.
백사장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방금 반, 긴다, 긴다. 오케이, 제가 어그로 끌어준다.
저, 있다, 있다.
오케이. 두 명이네, 두 명이네. 걔 잡아야 돼요, 무조건. Nice. Last one. 아, last two네. 위치 파악 다 됐죠? 저 기고 있어요, 지금. 네, 정확히 SW 244
오케이.
하나랑,
One. 1대1.
네, 딱 좋다.
1대1. 1대1.
오케이, 오케이. Nice. 우리 위치 몰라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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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Bro!
Good job!